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양봉교육중앙회 박종규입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용의 기운과 갑진년의 기운을 합하여 새로운 시작과 성공이 시작되는 특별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지난해 한 해 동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사랑과 격려를 많이 해준 덕분에 우리 본중앙회는 정상적으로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금년 한 해에도 더 좋은 정보와 더 좋은 교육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을 다짐해봅니다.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우리 양봉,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우리 본중앙에서 많은 연구와 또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양봉 강의가 아니라 본중앙회가 하는 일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정보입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양봉 교육을 통해서 간헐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있었지만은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본중앙회가 하는 일들이 뭔지를 여러분들에게 공지하고자 합니다. 새해에 아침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자, 특히 금년에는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을 하나 발굴했습니다. 물론 이전부터 하고는 있었지만은 전체적인 농가에서 홍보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우리가 혜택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즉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양봉을 하시거나 농업을 하시거나 하다 보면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게 되는데, 여느 농업은 그냥 제쳐두고 우리 양봉 같은 경우에는 농지, 즉 밭, 논, 과수원 이거 이외에는 경영체 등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벌은 산에서 길러야지 꿀도 따오고 여러 가지 경제성이 있는데 산에서 양봉을 하지 못한 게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2023년부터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번에 대통령실에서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대통령실에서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내년부터 임야에 양봉업을 하는 농가도 농업경영체 등록 대상이 되도록 법령이 개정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내년이라는 것은 바로 2024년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통령실에서 여러 가지 한 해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그 목록들을 다 모았습니다. 13,000여 가지를 모았는데 그 중에서 1차적으로 약 300여 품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2차적으로 선택했는데 15가지 품목을 압축을 했는데 거기에 바로 우리 양봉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야에서 이제 양봉을 하게 되는데 할 수는 있지만은 경영체 등록이 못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것이 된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단 경영체 요건은 전과 똑같습니다. 토지는 100평 이상, 그래도 임야가 100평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 벌 10군이면은 경영체 등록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임대를 하든지 나의 소유든지 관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임야에서 우리가 경영체 등록을 하려 그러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면은 1년 동안 꿀을 생산해서 판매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1년에 판매한 금액이 120만 원 이상 기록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들한테 판 거는 이건 허락이 안 됩니다. 사업자가 있는 기관에 사업자가 있는 사람한테 판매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 계산서를 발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만 된다면은 바로 임야에서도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하다는 정보를 오늘 초입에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되느냐 또 궁금해가지고 지금 자세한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저한테 전화 주지 마시고 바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라는 콜센터가 있습니다. 1644-8778로 전화 주시면은 여기서 각 지역별로 여러분들이 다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양주는 남양주시, 각 시군별로 다 되어 있습니다. 광양은 광양시, 광주는 광주시, 밀양은 밀양시, 이렇게 각 시군별로 다 연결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로 문의를 하시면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요건이라든지 조건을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본 중앙회가 하는 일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육 안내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가 보니까 유튜브만 하는 걸로 아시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제 내용을 구체적으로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민간 자격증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화분떡 생산, 여왕벌 육성, 꿀벌 질병에 관한 것, 그 다음에 유튜브에 관한 것, 여러 가지 이런 내용들을 협회 소식을 겸해서 또 사진을 보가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안내입니다.
저희들은 본중앙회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초심자 여러분들이나 또 여러 해 하셨더라도 경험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본중앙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연구한 내용들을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것이 제가 있습니다. 바로 다름 아닌 우리나라의 양봉업계의 후학을 좀 양성해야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개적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다 전문적으로 여러분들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분이 전문적으로 할지 어느 분이 양봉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는 저는 모른다는 거죠. 그런 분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이러한 발굴해서 후학을 많이 양성해야 된다. 왜? 우리나라는요, 경제로서는 7대 강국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 양봉은 한참 후진국으로 뒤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7대 강국으로 같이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우리 후배들이 많은 공부를 해서 우리 세대보다도 더 좋은 그런 우리 양봉인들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앞으로 우리보다 더 훌륭한 그런 양봉 쪽으로 활동할 수 있는 우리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는 걸 저는 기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본중앙에서 두 가지 방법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오프라인은 직접 여기 오셔서 강의를 듣고 실습과 이론을 병용을 해서 직접 할 수 있는 교육이 오프라인입니다. 온라인 강의는 즉 말해서 먼데 계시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여기까지 올 수 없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100% 온라인 강의를 합니다. 온라인 강의는 본중앙회, 즉 오프라인에서 하는 강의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송출해 드리는 겁니다. 그런 PC로서도 볼 수가 있고 핸드폰으로도 자유자재로 언제든지 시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내년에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작년에도 우리가 봄부터 계속해서 질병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금년에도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뭐 유튜브만 하고 앉아서 교육만 하는 게 아닙니다. 외부 출강도 나갑니다. 금년에 지금 1월 달에는 현재 화성에 11일 날 현재 강의가 잡혀 있습니다. 또 거제도 잡혀 있습니다. 용인에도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1월달에 여러 군데가 현재 있는데 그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같이 참여하셔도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디든지 이런 강의가 있다면 꼭 참여하셔서 교육을 받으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제 강의를 많이 들으셨는데 유튜브에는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부연 설명이라든지 질문도 받을 수 없고 여러 가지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서 이제 각 연구회나 지부, 그 다음에 농업기술센터에서 초빙을 하게 되면은 저희들 나가게 됩니다. 제가 나와서 그때는 보통 한 3시간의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도 받고 해서 그동안에 궁금했던 점, 유튜브를 보시면서 궁금했던 점들을 그날 오셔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실 수가 있고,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질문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서 아주 좋은 그런 그 어떤 교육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외부 출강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지부에서 이렇게 불러주시면 저희들은 언제든지 그 시간을 맞춰서 외부 강의를 통해서 좋은 강의를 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견학도 하고 있습니다. 견학을 통한 체험. 여러분들이 오셔서 단체, 각 지역의 지부별, 지회별, 또 학교, 여러 가지 기관들, 단체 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본중앙에서는 이런 견학도 지금 현재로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체험 중에서 밀랍 체험도 있습니다. 우리 벌에서는 아주 다양하게 물질들이 많이 있죠. 꿀을 비롯해서 프로폴리스, 화분, 그 다음에 이 밀랍. 우리가 양봉을 하다 보면은 헛집들이라든지 이 소비들이 오손이나 훼손이 돼서 버려야 되는 그런 소비들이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훌륭한 밀랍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밀랍을 추출해서 초를 만들지 않아도 밀랍을 추출해서 여러분들이 그 자체를 팔으셔도 됩니다. 우리 양봉농협에서도 수매를 하고요. 저희 중앙에서도 수매를 합니다. 아주 잘 만들어 놓은 이 밀랍 이것이 생산해 놓은 게 있으면요, 저희 중앙회로 전화 주시면 저희들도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소득원이기 때문에 이것도 체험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지라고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봉 기술 지도사 자격증을 발급하는 기관으로서 3년 전부터 우리 이걸 현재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양봉 강의가 아니라 본중앙회가 하는 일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정보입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양봉 교육을 통해서 간헐적으로 말씀드린 것은 있었지만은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본 중앙회가 하는 일들이 뭔지를 여러분들에게 공지하고자 합니다. 새해에 아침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화분떡 생산입니다. 이미 많은 우리 회원분들께서 구매를 하셔서 쓰시고 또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또 이 방송을 미처 보지 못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중앙회 화분떡을 이렇게 생산하고 있는데 물론 뭐 다른 데서 만드는 것도 다 잘 나올 겁니다. 저는 특별히 여기다가 우리 벌에게 유익한 그런 물질들을 많이 첨가를 했다는 겁니다. 이 화분떡은 주로 애벌레가 먹는다고 그랬죠. 그 다음 유봉이 먹습니다. 유봉은 태어나서 1일에서 15일 사이에 있는 벌을 유봉이라고 하는데, 유봉은 다른 말로 내역봉이라고 합니다. 안에서 육아, 청소, 집짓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그 유봉들이 많이 먹는데, 애벌레와 유봉들이 왜 많이 먹느냐? 바로 단백질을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데 이 화분떡을 만들 때는 단백질이 많은 물질들을 원료로 해서 만들거나 또 첨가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비타민이라든지 효소, 미네랄, 아미노산 이런 것들 다 현재 있는 자연에 있는 화분이라든지 거기에서는 절대적으로 지금 부족하다는 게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부족한 양만큼 우리가 인위적으로 보충을 해서 만들어야지 벌이 건강하게 자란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 첨가된 게 저희들 중앙에서 넣은 게 뭐냐면요, 단백질을 잘 분해할 수 있는 디아스타제, 그 다음에 섬유질을 잘 분해하는 셀룰라제, 또 찰진 성분을 잘 분해하는 펙티나제, 이런 효소제를 넣는 하면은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영양제도 같이 첨가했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화분떡이 잘 이 발효가 잘 돼가지고 벌들의 소화력을 돕고 흡수가 잘 되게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벌들은 이 어금니도 없고 위가 없습니다.
근데 빨아먹는 즉시 바로 장을 통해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그러한 효소제가 첨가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좋은 걸 줘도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사를 하거나 물똥 싸거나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화분떡을 우리 본중에서 생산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들만 그냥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각 지역에서 보조사업으로도 여러분들 이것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각 단체에서 여러분들 보조사업을 해서 각 지부에서 또 연구회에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화분 가루를 여러분들 구매를 할 것이 아니라 바로 화분떡을 구매를 하시면 훨씬 더 성가스럽지 않고 쉽습니다. 여러분 화분 가루가 오면은 그걸 어디 비비는 공장에 가서 효모, 대두, 설탕 뭐 이것저것 넣다 보면은 엄청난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 또 어떤 걸 어떤 비율로 넣어야 될지 그 레시피를 모르기 때문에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줄 알고 화분만 많이 넣는 분들도 있습니다. 절대적이 아닙니다. 화분에는 단백질이 22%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벌에게 맞는 그 레시피, 즉 영양 균형을 잘 맞춰서 우리 본중앙에서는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먹고 벌이 면역력이 높아져서 제 수명 이상 살기 때문에 벌이 항상 통을 열게 되면 바글바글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혹시 연구회 회원 여러분들이나 또 우리 지부에 속해 있는 여러분들 계시면은 뭐 지부장님들께서 더 보시면 더 좋겠고, 만약에 지부장님들이 이 내용을 못 보셨다 그러면은 회원분들께서 각 지부장님들과 지역에 있는 연구회 회장들과 상의를 해서 보조사업이 나오면은 같이 이것을 바로 보조사업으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제가 도와드립니다. 작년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셨다가 금년 봄부터 이제 또 보조사업이 나옵니다. 그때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뭐 계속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우량 종봉입니다. 여왕벌을 좋은 놈을 우리가 골라서 우리가 사육을 함으로 해서 벌이 건강해진다. 우리가 벌이 하다 보면 여러분들 자꾸 약해진다. 왜 약해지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우리 교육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영양실조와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 다음에 근친에 대해서 또 우리가 관리를 잘못해서, 그래서 벌이 자꾸 약해진다. 통만 열면 자꾸 약만 치다가 보니까 또 약해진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벌이 약해지는 원인은 한 가지 원인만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환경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것만 먹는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아닙니다. 공기도 좋고 온도도 좋고 여러 가지 환경이 맞아야지 우리가 건강해지듯이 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금년에도 여러분들의 양봉장에 DNA를 완전히 갈아엎어야 된다는 겁니다. 땅도 우리가 비옥하게 만들어가면 좋은 자연 퇴비를 넣고 해야지 그 곡식이 잘 되듯이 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왜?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양봉장에서 근신이 찌들게 찌들었습니다. 내 양봉장에서 계속해서 한 군데서 교미를 해서 하다 보니까 근신이 돼 있기 때문에 벌이 사납거나 그 다음에 분봉열이 강하거나 어느 정도 양도 되지 않아 자꾸 분봉열이 강합니다. 그러면 벌이 자꾸 약해지죠. 또 내한성과 내병성이 약합니다. 전체적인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해, 두 해마다 한 번씩 좋은 종자를 갖다 갈아엎어줘야지 벌이 잘 된다. 그러면 수면력도 좋고, 즉 꿀 따오는 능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높아져서 제 수명 이상 살기 때문에 다 좋아진다는 거죠. 물론 영양분만 좋으면 안 되겠죠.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화분떡의 영양가도 충분히 먹으면서 이렇게 돼야지 벌이 제대로 제 길을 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유튜브를 저희들이 하고 있죠. 저희들 유튜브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양봉 농가에서 성공적으로 벌을 잘 기를 것이냐, 이렇게 저는 합니다만은 사실은 여러분들마다 또 나름대로 방법을 달리 하다 보니까 잘 되지 않습니다. 어쨌건 저희들은 본중앙에서 우리가 체험을 한 것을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의 서적을 보거나 외국의 자료를 봐서 또 국내에서도 지금 벌을 잘 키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한테 자문을 얻어서 여러 가지 그 내용도 다 모아서 정말로 이것이 맞다, 옳다라고 판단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좋은 유튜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도 작년에 이어서 2월 달부터 계속해서 하나하나 본 유튜브를 제대로 보시고 벌을 하시게 되면은 별 피해가 없이 잘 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서 다른 유튜브를 보시고 응용을 하다 보니까 제대로 안 돼버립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유튜브 봤다면 우리 유튜브대로 또 다른 유튜브 다른 그분들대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가셔야 됩니다. 근데 이것저것 막 짬뽕 해가지고 하시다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어쨌건 아주 현장감 있게 아주 좋은 유튜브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들 협회에 이렇게 가입되신 분들도 계시고 또 가입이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양봉협회라는 곳이 있죠. 거기에 그 산하에 각 광역시를 포함해서 각 도별로 지회가 있고요. 각 지회에서 각 시군별로 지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비회원 되시는 분들은 협회에 가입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계시는 시군 지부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같이 이 활동을 해서 거기서 여러분들 정보도 얻고 기술도 배우시고 이렇게 하시기 훨씬 더 유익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단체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사이드에서 하시다 보면은 정확한 정보가 없이 그냥 유튜브에서 흘러나오는 어떤 그런 정보만 여러분들 가지고 하다 보면은 특히 초신자들은 실패와 실패를 계속 거듭하다 보면 하시다 보면은 결국에 나중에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게 되지만은, 정확한 우리 협회에 등록을 해가지고 하시게 되면 여기는 아주 제대로 처음부터 정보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또 지금 몇 해 동안 하셨지만은 해보니까 제대로 좀 부족하다 그런 분들은 이런 협회에 등록을 해서 하시면 훨씬 더 양봉을 잘 하게 되고, 또 이 업계에서 계속 하시려 그러면 가입하는 게 맞습니다. 앞으로 점점점 양봉을 하기가 좀 까다로워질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너무 많아도 안 된다는 거죠. 연습을 하시거나, 이것이 물론 연습을 하는 건 하시겠지만은 이제는 이제 양봉이 전문화, 대형화, 기업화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가다 보니까 전문화 하시는 분들만 혜택을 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양봉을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속히 우리 협회에 가입을 하셔서 활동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갑진년 새해 여러분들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새해 저희들의 정보를 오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